여러분 혹시 우주가 우리에게 말을 건다면 어떤 소리일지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? 지금부터는요, 우리가 우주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완전히 뒤바꿔버린, 그러니까 인류가 처음으로 우주의 소리를 들었던 바로 그 역사적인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요, 와, 무려 13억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13억 년이요. 이건 뭐 인류는커녕 지구의 다세포 생물이 겨우 막 나타나기 시작하던 정말 까마득한 옛날이죠.
저기 아주 멀리 이름도 모르는 어떤 은하에서요, 거대한 블랙홀 두 개가 서로의 중력에 이끌려서 뭐랄까 피할 수 없는 죽음의 춤을 추고 있었던 겁니다. 이건 그냥 춤이 아니죠. 우주의 시공간 자체를 뒤흔들어 버릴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충돌, 바로 그 직전의 순간이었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. 바로 이 수십억 년 전의 충돌인데요. 이 어마어마한 우주적 사건이 구체적으로 어땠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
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요, 바로 그 규모입니다. 규모. 이 블랙홀 두 개가 각각 우리 태양 질량의 무려 30배에 달하는 엄청난 거구들이었던 거예요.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. 우리 태양이랑 비교하니까 그 크기가 확 와닿지 않으세요?
자, 그럼 이 두 블랙홀이 마침내 하나로 합쳐지기 바로 직전 그 마지막 순간에 얼마나 빨리 돌았을까요? 진짜 놀라지 마세요. 그 속도가 무려 빛의 속도의 절반에 달했습니다. 절반이요.
자, 이제 두 번째 파트, 아인슈타인의 100년 된 물결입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신기한 건요, 이 엄청난 현상이 관측되기도 무려 100년 전에 이미 한 천재 과학자에 의해서 예측되었다는 사실입니다. 아니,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?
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딱 아실 수 있습니다. 모든 건 100년도 더 전인 1916년 아인슈타인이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이런 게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면서 시작됐어요. 그리고 인류는 그 예측이 정말 맞았는지 확인하기까지 꼬박 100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만 했던 거죠.
자, 그럼 아인슈타인이 예측했다는 이 중력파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? 아주 쉽게 말하면요, 거대한 무언가가 우주 공간에서 움직일 때마다 생겨나는 시공간의 잔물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 잔잔한 호수에 돌을 탁 던지면 물결이 쫙 퍼져나가잖아요. 바로 그것처럼 이 시공간의 물결이 우주 전체로 쫙 퍼져나가면서 그 사건의 소식을 전해주는 일종의 우주적 메신저인 셈입니다.
세 번째 이야기입니다. 세상에서 가장 민감한 귀. 근데 여기서 진짜 핵심적인 질문이 나옵니다. 아니, 13억 광년이나 떨어진 곳에서 날아온 이 상상도 못할 만큼 미세한 잔물결을 도대체 인류는 어떻게 감지해낼 수 있었을까요? 이게 가능한 일이긴 할까요?
과학자들이 측정해야 했던 그 변화가 얼마나 작았는지 이 문장이 아주 기가 막히게 표현해줍니다. 거미줄 한 가닥의 굵기보다 수십억 배나 더 작은 변화요. 와, 정말 말도 안 되게 작은 값이죠? 이걸 어떻게 잰다는 걸까요?
바로 이 불가능에 가까워 보였던 도전에 나선 주인공이 있습니다. 바로 LIGO, 정식 명칭은 레이저 간섭계 중력파 관측소입니다.
원리는 어떻게 보면 정말 기발하면서도 간단해요. 자, 먼저 레이저 빔 하나를 둘로 딱 나눕니다. 그리고 이 두 빔은 각각 4km나 되는 긴 팔, 그러니까 터널 끝에 있는 거울을 향해서 동시에 출발했다가 되돌아와요. 평소에는요, 아무 일도 없으면 두 빛이 정확히 똑같이 돌아와서 합쳐지니까 아무 변화가 없겠죠. 그런데 만약에 중력파가 쓱 지나가면서 한쪽 터널은 아주 살짝 늘리고 다른 쪽 터널은 살짝 줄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두 빛이 돌아오는 시간에 아주 미세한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. 바로 그 눈곱만큼의 차이를 잡아내는 것, 그게 바로 LIGO의 임무인 겁니다.
자, 이제 네 번째 파트입니다. 전 세계가 들은 신호. 무려 13억 년의 기나긴 여정 끝에 마침내 그 신호가 지구에 도착한 순간입니다.
바로 이 순간입니다. 2015년 9월 14일. 13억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을 여행해온 우주의 속삭임이 드디어 우리 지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. 하지만 잠깐만요. 이게 그냥 옆에 지나가는 트럭 소리나 작은 지진이 아니라 진짜 우주에서 온 신호라는 걸 어떻게 확신했을까요? 바로 여기에 LIGO의 천재성이 숨어 있습니다. 똑같은 검출기를 하나가 아니라 두 개, 그것도 미국 대륙 양 끝에 워싱턴주와 루이지애나주에 각각 하나씩 설치한 거예요. 만약 한쪽에서만 신호가 잡힌다면 그건 그냥 그 지역의 소음일 뿐인 거죠. 이 두 검출기 사이의 거리가 얼마냐면요. 무려 3,000km나 됩니다. 이 어마어마한 거리가 바로 결정적인 증거를 만들어내는 핵심이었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두 검출기에서 거의 완벽하게 똑같은 신호가 잡혔습니다. 시간 차이는 얼마나 났을까요? 단 7mm초, 1000분의 7초에 불과했습니다. 이 미세한 시간 차이, 이것이야말로 이 신호가 지구의 소음이 아니라 빛의 속도로 3,000km를 가로지른 우주적 현상이라는 완벽한 증거가 되어준 겁니다. 자, 마지막 파트입니다. 우주를 향한 새로운 창. 이 발견은요, 단순히 아, 아인슈타인의 100년 전 예측이 맞았네, 이걸 증명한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. 말 그대로 모든 것을 바꿔놓은 사건이었어요. 이 발견이 진짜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인류는 지금까지의 우주를 보는 망원경만 가지고 있었잖아요. 그런데 이제는 우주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갖게 된 겁니다.
빛조차 내지 않아서 눈으로는 절대 볼 수 없었던 블랙홀의 충돌이나 우주가 태어나는 순간 같은 그런 가장 극단적인 현상들을 연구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문이 열린 셈이죠.
저명한 천문학자였던 칼 세이건이 남긴 이 말이 중력파라는 새로운 감각이 열어준 경이로움과 그 미래의 가능성을 정말 완벽하게 표현해주는 것 같습니다. 믿을 수 없이 놀라운 무언가가 알려지기를 기다리고 있다.
인류는 마침내 우주의 소리를 듣는 귀를 갖게 됐습니다. 이제 이 귀를 통해 우주는 우리에게 또 어떤 놀라운 비밀들을 속삭여 줄까요? 그 첫 번째 소리를 들은 우리는 이제 막 새로운 대탐험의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.